조금 더 또 붙이고 십오 번 한번 가보자. 똑같아, 십오 번도. 자, 십오 번 뭐 해줘?
치환.
치환해주고 싶어, 그지?
네.
아, 십오 번에 일 번은 쉬우니까 선생님이 그냥 말로만 넘길게. 십오 번에 일 번은 t로 치환하니까 아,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이라고 해도 괜찮겠어?
네.
네.
어, 그렇게 해가지고 가로 열고 x의 범위는 영보다 크다. 됐어?
네.
자, 십오 번에 이 번 한번 가보자. 십오 번에 이 번. 로그 삼의 x는 로그 x의 구, 삼의 제곱 빼기 일 이렇게 쓸게, 선생님. 어, 또 요거, 아, x는 영보다 크고 밑조건 영보다 크고 x는 일이 아니다도 꼭 써줘야겠다, 그지?
네.
이런 거. 아, 이렇게 이게 쓰면 진짜 완벽해, 완벽해. 진짜 이렇게 쓰면. 자, 어, 이렇게 이제 학교에서 문제 로그 푸는데 문제 이렇게, 이렇게 딱 써놓으면은, 야, 너 학원 어디 다니냐? 이 선생님 물어볼 수도 있어. 어, 너무 완벽해서. 음. 자, 그럼 봐봐. 여기가 앞에 이 떨어질게, 요거. 요 이 앞에 이렇게 떨어질게, 이렇게.
네.
그러면 얘랑, 아, 얘랑 우리 앞에서 나왔었는데 뭐야?
역수?
어?
역수.
어, 역수관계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 됐죠? 어, 치환해주자. 우리 치환할 때 어떻게 로그 삼의 x를 t라고 치환을 했더니 그럼 얘는 어떻게 된다? t는 이티가 아니라 t분의 이 빼기 일 이렇게 되겠지.
이 이.
그래서 내가 t 곱하고 t제곱은 이, 이 마이너스 t 넘겨서 인수분해해서 풀어주면 되겠다. 그래서 어렵지 않지?
네.
네.
오케이, 다음 페이지. 십육 번 한번 가보자. 아, 십육 번에 일 번 우리 어, 좀 전에 우리 좀 했던 모양이다, 그지?
네.
소희야, 했던 모양 아니야?
일 번이요?
어, 어, 한 모양 같아, 그지?
네, 했습니다. 음.
어떻게 주고 싶어? 했다며.
음, 너 역수로 해주고 싶어요.
아, 뭐, 역수, 왜 갑자기
로그?
아?
로그를 붙이고 싶잖아.
로그, 로그.
얘 떨어뜨리고 싶잖아, 이거.
네.
떨어뜨리고 싶잖아. 로그 붙이고 싶잖아. 로그 얼마 붙여?
로그 이.
로그 이 붙여. 왜냐면 로그 이가 위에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음,
자, 그럼 로그 이를 붙여보자. 로그 이의 x의 로그 이의 x는 로그 이의 팔 엑스의 제곱. 됐어?
네.
음,
자, 여기서 선생님 살짝 기술 좀 쓸게. 잘 봐, 그럼. 그럼 얘는 로그 이의 x의 제곱되는 거 이해 가는가? 얘가 요거, 요거, 얘가 이거 떨어지잖아.
네.
네.
아, 아, 네.
그럼 똑같잖아.
음,
똑같아서 요거 제곱 되죠?
네.
네.
근데 여기서 좀 기술 들어간다. 선생님이 삼 더하기 이 로그 이의 x라고 하면 이 정도 되잖아, 이제.
네. 네.
음,
안 돼? 안 돼? 민찬, 안 돼?
아, 음,
아, 로그 이의 팔이 삼이잖아.
아, 네, 그쵸. 아,
곱하기, 아, 이제, 아, 아, 그러면 안 된다니까.
아, 네.
됐어? 괄호, 아, 이거 선생님이, 아, 좀, 선생님 좀 귀찮은데, 이거. 선생님 좀 귀찮은데. 선생님 안 쓸 수 있어. 근데 너네는 막 속으로 선생님 이거 안 써도 막 속으로, 아, 답답해. 아, 저러면 안 되는데. 막 이런 막, 막 그, 그런 느낌이 들어야 돼.
네.
아우, 써주고 싶어. 막 이런 느낌. 선생님은 중간중간 안 쓸 수 있어. 귀찮아서. 그래서 그 다음에 치환해주면 되겠지, 그지? 됐어? 자, 이 번이 조금 까다, 생기기 되게 까다롭게 생겼다, 그지? 이 번 좀 많이 까다로워 보이네. 자, 이 로그 오의 x 곱하기 x의 로그 오의 이는 육 곱하기 이 로그 오의 x 마이너스 팔. 자, 이거 선생님 너네 로그 성질 필기해 본 것 중에 다섯 번째 성질이지. 기억나?
진짜.
한번 봐봐. 선생님 저번에 필기해 준 성, 로그 성질 봐봐. 다섯 번째 성질이야. 로그 처음 할 때 선생님 쓰라고 했을 거야. 뭐 어디 써 있을걸? 그지? 마지막 성질. 마지막 성질은 어떤 성질이 있었어? 어떤 성질이 있었어?
음, 루,
음,
음.
어,
음,
기억 안 나? 그거 써있잖아. 기억이 뭐 써있잖아.
예.
얘랑 얘랑 요렇게 요렇게 막 교환이 가능하다고.
네.
맞아? 교환이 가능하다고.
네.
그러면 이걸 보고 우리는 이렇게 알 수 있어야 돼. 뭐 얘랑 얘랑 같은 놈이야.
같다.
얘도 같은 놈이야.
바꾸니까.
오케이?
네.
그래서 얘, 아, 우리는 헷갈려하면 안 돼. 얘랑 얘랑 얘가 같은 놈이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는 거야. 알겠어? 그럼 칠, 요거, 요, 요 오른쪽에 얘가 있으니까 t는 이 로그 오의 x를 t라고 치환하면 되는 거야. 됐어?
네.
그렇게 어렵진 않아. 계속 해볼게 그럼. 여기 얘가 t니까 t제곱은 육 티 마이너스 팔. 됐어?
네.
네.
이거 물론 여기다 밑에다 x는 영보다 크다 이렇게 해줘야 돼. 요거, 요거 진수 조건.
네.
음,
자, 그래서 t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팔은 영, t 마이너스 이, t 마이너스 사는 영, t는 이와 사, t가 이의 로그 오의 x가 이, 사잖아. 그지?
네.
따라서 로그 오의 x는 이와 사. 그죠? 선생님 여기서 바로 쓸게. x는 오의 제곱과 오의 사승이라고 써도 괜찮아?
그래서 이거 잘 안 돼. 여기서 이렇게
아니요, 됩니다.
되지? 어, 요거 이제 바로바로 할 수 있어야 돼. 근데 안 된다고 좌절하지 마. 계속 반복할 거니까.
네. 네.
계속 반복할 거야. 그래. 안 된다고 너무 이렇게 의기소침할 필요가 없어. 아, 실패하면 또 하면 되지. 그지? 근데 또 숙제할 때 조금 더 연습하려고 노력하면 되는 거고. 그죠?
네.
음, 이런 성질들을 어려워하면 안 돼. 자, 십칠 번 한번 가보자. 십칠 번 별표. 삼분의 일이구나. 자, 뭐 해줘? 뭐 해줘?
시원.
치환. 아, t는 로그 삼분의 일의 x를 t라고 치환하고 니까 t제곱 플러스 이 티 마이너스 육은 영. 맞아?
네,
근데 두 근을 알파 베타라 그래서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했어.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는 육, 마이너스 육. 맞아?
네.
라고 하면 안 된다고.
어,
맞아.
지수함수에서 똑같은 문제가 나왔단 말이야.
네, 맞아요.
로그에서도 나온다 그랬잖아. 그럼 여기에 두 근은 알파 베타야, 알파 베타가 아니야? 아니야. 여기에 두 근은 뭐라고 써야 된다? 로그 삼분의 일의 알파와 로그 삼분의 일의 베타가 두 근이 돼야 된다고.
로그
얘를 t라고 치환했으니까 x의 값이라고.
네.
알겠어?
네.
지수에서 이 문제가 나올지 로그에서 이 문제가 나올지는 몰라. 근데 분명한 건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나온다는 거야. 이거 헷갈리니까. 그죠?
네.
따라서 쓸 때 로그 삼분의 일 알파 더하기 로그 삼분의 일의 베타가 마이너스 이가 되겠다. 그지? 로그 삼분의 일의 알파 곱하기 로그 삼분의 일의 베타가 마이너스 육이 되겠다. 그지? 마이너스 a분의 b, a분의 c 하니까 됐어? 자, 그러면 우리는 알파, 알파 곱하기 베타를 구하래. 그러면 첫 번째 식에서 구해, 아래식에서 구해? 위에 식, 아래식.
아래식.
아, 좀 제발 소희야.
네?
알파 곱하기 베타가 밑에서 구할 수 있어?
아니, 아니요.
위에서 구해야 될 거 아니야.
음,
더하기는 곱하기로. 여기서 구해야지.
아, 그치.
여기서 구해야지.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둘 더하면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잖아.
알파, 베타.
맞아?
네.
삼분의 일 마음에 안 들어. 삼 마이너스 끌어내. 그지?
네.
음.
플러스 플러스 해줘. 맞아? 따라서 알파 베타는 삼의 제곱. 그래서 여기서 여기 조금 안 될 거야.
네.
빠르게. 그지?
네.
빠르게 안 되, 안 되더라도 조금 하면서 자꾸 연습해야 돼. 지금 요거 계속 나오고 있어. 여기서, 여기서 로그 오의 사, 로그 오의 x가 이 살 때 x는 얼마? 오의 제곱, 오의 사승. 로, 로그 삼의 알파 베타가 이야. 따라서 알파 베타는 삼의 제곱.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빠르게 할 수 있게끔 연습 좀 하자. 다음 페이지. 쉬우니까 빨리 하는 거야. 어려우면 빨리 못한다. 그지? 어, 쉬우니까.
자,
네.
중근을 갖도록 하라 그랬어. 따라서 치환한 다음에 판별식이 영이다. 괜찮아?
네.
괜찮아? 어, 이거는 괜찮아. 특히 특별한 조건이 없어. 우리 로그 x를 t라고 치환할 때 t의 범위가 생겨 안 생겨?
생겨요.
안 생겨. 로그 만약 e의 x를 t라고 하면 t의 범위가 생겨 안 생겨? 안 생긴다고.
안 생겨요.
로그는 안 생겨.
음,
로그는 안 생겨. 왜? 로그 함수가 어때? 로그 함수는 실수 전체이기 때문에 그래. 근데 만약에 e의 x를 t라고 치환하면 생겨 안 생겨?
생겨요.
여기선 생겨. t가 영보다 커야지 지수함수니까. 이해가?
음.
그래서 지수함수에서는 중근을 갖는다 판별식만으로 안 돼. 그래서 굉장히 까다로운 문제가 나온다는 얘기야. 근데 로그 함수에서는 t라고 치환하면 범위가 생겨 안 생겨?
안
안 생겨.
안 생겨요.
실수 전체란 말이야, 그림이.
생겨요.
그래서 봐봐. 십팔 번 문제에서는 치환한 다음에 중근을 갖도록 하라 그랬잖아.
네.
따라서 판별식이 영이다 하면 끝나는 문제가 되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끝, 끝이 보여가긴 하는데, 자, 오늘 십구 번까지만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십구 번은 선생님이 너네한테 맡겨도 되겠어?
아니요.
<laughs> 왜 안 돼? 왜 안 돼? 십구 번 봐봐. 자, 십구 번 문제는 봐봐. 온도가 티 제로. 이거 우리 많이 해서 앞에서 몇, 한번 나왔던 문제다, 그지?
네.
네.
뭐 특별한 어렵, 어려운 문제가 아니야. 식을 주어줬잖아.
네.
식을 주어줬으니까 그 미지수에다가 내가 뭘 집어넣을지를 고민을 하면 된단 말이야.
네.
음,
그럼 보자. T는 뭐래? Small t.
T분 동안
아,
동안 동,
주어진.
T분 시간, T분 시간, 맞아?
네.
마이너스 로그, 마이너스 십오 로그, 티 제로 마이너스 K분의 T 마이너스 K인데, 티 제로가 뭐래?
예.
어, 너무,
물체 온도.
어, 물체 온도 티 제로인 물체 온도.
네.
온도가, 온도가 티 제로인 물체. 그지?
네.
온도가 티 제로인 물체. 온도가 K인 실내. 맞아?
네.
T분, T분 후의 온도 T. 맞아?
예.
자, 그러면 온도가 백이십이래. 그럼 뭐가 백이십이라는 얘기야?
T.
티 제로?
티 제로가 백, 백이십이다. 그지?
네.
티 제로가 백, 백오십이야. 티 제로가 백이십이고 물체의 온도가 이십이래. 이십, 물체의 온도가 <clears throat> 아니, 온도가 이십 도인 실내에 삼십 분. 그럼 뭐가 이십이란 얘기야?
K.
K가 온도가 몇 K도인 실내이기 때문에 K가 이십이란 얘기야. K가 이십. 삼십 분.
는 T.
T가 삼십 분. 그럼 이제 요거 그대로 집어넣는 거야. 그지?
네.
네.
그럼 집어넣어볼게. 십구 번에. 그러면 삼십은 마이너스 십오 로그 티 제로가 얼마야? 티 제로가 백이십 마이너스 K가 이십이니까 이십. 여기는 모르니까 이걸 구하라는 거 T 마이너스 이십 이렇게 되는 거. 얘가
네.
네.
자, 그 다음에 이거 마이너스 십오 약, 약분하자. 띵띵. 마이너스 이는 맞아? 로그 백분의 T 마이너스 이십. 그죠? 자, 그럼 따라서 마이너스 이는 로그 T 마이너스 이십 빼기 이가 되는 거 맞아?
네.
로그 백. 로그 백 이잖아.
음, 네.
네.
나누기는 빼기로 쓴 것 뿐이야.
네.
그럼 날라가고 날라가고. 따라서 로그 T 마이너스 이십은 영, 영이 되겠다. 그지?
네.
따라서 얘가 얼마가 돼야 돼?
이십, 네, 일.
뭔 소리야? 일이 돼야지. 로그 일은 영이잖아. 따라서 t는 이십일 도가 되겠더라.
이십일.
음.
아, 네.
그죠? 여기까지.